네, 내일은 말복인데요. 오늘 못지않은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. 서울에 다시 폭염경보가 내려지면서 내일 낮 기온 34℃가 예상되고요. 대구도 34℃까지 오르겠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소나기 내리는 지역이 더 많겠습니다. 대기 불안정으로 전국 내륙 곳곳에 최고 50mm가량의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. 여름철 소나기는 짧은 시간에 국지적으로 강하게 내릴 수 있는 만큼 계곡이나 산을 찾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26℃, 대전과 전주 25℃, 대구도 25℃로 밤새 무덥겠습니다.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겠는데요. 내일 낮 기온이 서울과 대전 34℃, 대구도 34℃까지 높게 오르겠습니다. 다만 동해안 지방과 일부 영남 지방은 더위가 주춤하겠는데요. 강릉 29℃, 부산은 31℃가 예상됩니다. 밤낮을 가리지 않는 더위는 주 후반부터 누그러지겠습니다. 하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구름만 다소 지나겠습니다. 리우데자네이로의 월요일 날씨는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이 32℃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
We got the afternoon.